몰딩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스크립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Shape Connect라는 스크립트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몰딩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고 작업 속도를 좀 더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삽질을 피할 수 있겠죠. 스크립트 링크는 남겨드릴 테니까 다운받은 다음에 맥스 화면으로 Drag하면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되면 단축키를 지정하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넣고 사용하면 되겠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써놓을 테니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부분도 몰딩이 돌아가고 가운데도 이렇게 사각형으로 파여있는 몰딩이 복잡한 형태죠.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를 modeling 하려고 하는데 이런 형태를 modeling 할 때 Shape Connect를 사용하게 되면 쉽고 빠르게 modeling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 형태의 박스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아래쪽에 앞쪽으로 보내질 spline을 하나 만들고 이 안쪽에 해당하는 단면 형태의 spline을 하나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파여있는 형태를 만들고 또 돌출되는 형태를 만드는 거죠. 닫혀 있으면 안 되고 열려 있어야 됩니다. Spline으로 만든 형태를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열려있는 형태로 만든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 이 부분을 왼쪽처럼 분할한 다음에 두 개로 만들어 볼게요. Swift Loop 명령을 이용해서 새로운 엣지를 추가한 다음에 Ctrl Alt 키로 직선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 이 엣지는 스냅으로 똑같은 위치에 맞춰 보도록 할게요. 왼쪽처럼 테두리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polygon을 선택한 다음에 inset 명령으로 by polygon으로 polygon마다 inset이 실행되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inset해서 몰딩이 만들어질 폭을 만들어줍니다. ShapeConnect 같은 경우는 엣지를 선택한 다음에 Shape Connect를 실행합니다. Shape Connect를 실행하게 되면 Shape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고 Shape을 선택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3D 물체 형태로 Shape이 보내지게 됩니다. 현재는 돌출되어 있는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flip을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고 안쪽 모양이 형태가 반대로 뒤집어져 있다면 또 한번 flip을 start와 end를 해서 형태를 바꾸면 쉽게 이렇게 원하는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려운 몰딩을 쉽게 만들 수 있죠. 위쪽 형태도 만들어 볼까요? 선택한 다음에 Ring하고 Shape을 다시 한번 선택해주고 원하는 형태가 만들어졌는지 확인합니다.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앞쪽에 이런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앞쪽에 엣지를 하나 선택한 다음에 Ring으로 갈 방향의 엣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Pick Shape으로 앞에 단면에 해당하는 spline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앞쪽에 해당하는 몰딩이 보내지게 되죠. 이렇게 해서 끝까지 꺾여 있는 형태로 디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몰딩 작업을 할 때 ShapeConnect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좀 더 쉽고 다양한 형태를 마음 편하게 만들어 보시면 작업 속도가 좀 더 빨라지겠죠. 몰딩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도 modeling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작업을 할 때 도움이 되겠죠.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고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맥스 작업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